내가 아파서 거기를 일주일 만에 왔는데 다 그렇게 엄청 자라갖고 있어요.
네. 아, 밤이 아주 다 익어가지고 완전히.
아, 거기도 그, 그, 저, 밭에 배추 같은 것도 남들 것은 다 벌레 먹었는데 우리 것만 안 먹었어요.
네. 아, 밭에. 네. 아, 벌레를 안 먹었다.
예.
아,
깨끗해 갖고 있어요. 그래갖고 아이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
아, 그러네요.
오늘 운동도 많이 한다 저기서. <laughs>
그러니까요. 오늘 운동 많이 하시네요.
예, 원래 많이 해요.
병원에서 이제 근력의 나이 측정이라든지 혈관 나이 측정하시면 제가 보기에 어머님은 한 오십 대 후반밖에 안 나오실 것 같은데요.
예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냐 운동해서 그것도 빨리 낫고 아픈 데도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예.
운동을.
빨리 회복하고.